안녕하세요. 멋진 아재입니다. 카드 업계가 난리네요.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수수료를 인하해달라고 정부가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. 게다가 지방선거가 또 얼마 안 남았고요. 또 삼 년마다 카드 수수료 조정이 이루어지는데 그 삼 주기가 지금 돌아왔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카드 업계는 원래 세 번 정도, 세 번 정도 수수료 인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올 칠월부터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인하하기로 했잖아요. 게다가 지금 현재 카드 한 건당 구십오 원 상당의 수수료가 붙습니다. 정액제거든요. 그게 얼마든지 간에 구십오 원 수수료가 카드로 하면 붙게 돼 있는데, 이것을 정률제, 예를 들어서 오만 원 이하 결제다 그러면 오만 원까지는 일정 금액을 해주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정액제가 정률제로 바뀌게 되면 이게 작게 작게 이렇게 결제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아마도 수수료 할인 효과가 있을 거예요. 편의점이라든가 제빵, 제과점 뭐 이런 데 할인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아주 또 인하가 되는 거고요. 올해 이제 삼 년마다, 삼 년마다 카드 수수료를 협상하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. 쉽게 말하면 삼 주기마다 이렇게 돌아오는 해이라서 올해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, 협상이 인하 쪽으로 가닥을 잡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그렇다면 카드에 투자한 사람들은 진짜 악몽이겠네, 악몽. 카드는 당분간 카드 투자는 진짜 금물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미 케이비카드 같은 경우는 구조조정을 들고 나왔어요. 아, 이대로는 못 버티겠다. 그래서 십 년 이상 근속한 사람들에 대해서 희망퇴직을 이미 받고 있습니다. 이것은 앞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게 되면 카드업계는 자연스럽게 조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그러면 사실 수수료가 좀 비싼 거는 사실이지만 잘못된 정책을 업계에다 전가하면서 업계가 더 어려워지는 이런 결과를 지금 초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실제로 보면 비투비 같은 경우 있잖아요. 대기업 협력사들 이런 데는 못 올리잖아요. 올려라, 올려라. 유통업체들, 유통업체에 납품하는 사람 올려줘라, 단가, 납품 단가 올려줘라. 이게 잘못된 정책을 기업에다 전가하는 거는 분명합니다. 여기는. 카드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렇게 보이는 모양새입니다. 어쨌든 카드업계도 나름대로 자구책이 마련돼야 될 거고, 그에 따른 구조조정에 의해서도 좀 탄력적인 구조조정, 많은 사람들이 이 어려운 시기에 밖으로 나가서 어려움을 겪지 않게끔 했으면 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